그냥 싸워라, 싸워라. 차
쟤네 왜 저러지?
미친놈 아니야 이거?
듀오 아니야, 듀오?
듀오야. 와, 씨. 와, 이거 혼수 상태 오지게 오게 하네. 나 부부젤라 보는데?
<laughs>
와, 죽을 것 같아. 이거 뭐야? 네.
어, 어디 가지? 야스나 갈까?
야스나? 오케이. 야스나의 꿀집이 카페랑 어디 쪽인지 알아?
경찰서?
경찰서가 어디야?
여기.
아, 여기가 경찰서야?
응.
오케이.
저기 오빠 가.
오케이. 오늘 몇 시에 방송 켰어?
나 방금 켰어.
초등이라니. <laughs> 아, 방금? 오케이. 좀 밤에 키는구나, 주로.
아니야, 아니야. 오늘 아침 8시에 했다가 방금 다시 켰어.
방송 머신이네, 너도. 방송만 하네. 아, 아빠 노래 때문에 집중이 안 되네. 아.
여기 있나?
저 왼쪽, 여기가 경찰서, 여기 아파트 아니야? 아, 여기가 경찰서. 오케이, 오케이.
어, 거기 경찰서.
폴리스. 차가 있네. 오케이. 수신. 제 귀도 지금 녹고 있어요. 죄송합니다. 책임 못 드려요. 죄송해요. 제 귀도 책임,
나 이제 오케이 기분이야, 오케이 기분.
술 마셨어, 혹시? 그거 아닌 것 같은데, 요즘.
<laughs> 아니, 아니, 진짜야.
오케이, 수신. <clears throat> 바로 치킨 뜯어보자. 오빠 캐리해줄게.
그래.
오케이.
아니, 내가 해준다니까?
그래, 그래. 여기 근데 꿀집 맞아, 요즘야? 그냥 뭐 나오는 게, 너, 막 이렇게 허름한 집 주고 꿀집 터는 거 아니야?
어. <laughs> 아니야, 거기 꿀집이야, 꿀집.
뭐 왜 안 먹어줘? 꿀집 치고는 뭐 나오는 틈이 없는 것 같은데?
아닌데, 거기 꿀집 맞지 않나?
오케이. 더 털어볼게.
어, 거기 3층이 꿀이야, 3층.
아, 오케이, 수신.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놨지?
요즘 야스나 떨어진 사람 있어? 봤어?
나는 못 봤는데?
오케이.
봤어?
아니 몰라, 나도 못 봤어.
나도 못 봤어.
뭔 개소리야 이 새끼. 아, 뭐 말같지도. 앵글, 스카의 앵글 낄까 수직 끌까 두 개 다 있는데.
그거 근데 체감이 돼?
어. 몰라, 나도 그런 거 없이 그냥 껴. 앵글 껴야겠다.
그치?
어. 어, 후라이팬. 꿀집 맞는 거지? 어디 있어, 효주야? 후라이팬으로 때리러 갈게.
뭐가?
어.
<laughs> 거기 꿀집 맞는데 뭐지?
오케이.
뭐 먹었는데 총?
스카 수직 끼는 거야. 스카 하나, 스카 하나. 여기, 여기.
그거는 꿀집 아니야?
아, 그래? 오케이.
나는 샷건밖에 없어. 집 4개 털었는데.
꿀집이네, 진짜. 부족한 거 있어? 아, 나도 다 부족하다, 근데. 잠깐만.
총.
수직 훨씬 탄 덜 튄다고? 수직은 내가 듣기로는 형들 단발로 쏘고, 앵글을 연사충들이 쓰는 그런 거야. 단발충, 연사충. 아, 그래. 철민아, 고맙다. 어, 좋은 말이야. 내가 항상 느끼는 말이지. 나이스. 부족한 거 있어? 오빠 2렙 조끼 헬멧 다 먹었거든?
어, 아, 3렙 조끼랑 3렙 헬멧이 없어.
어, 그건 안 돼. 어. 그거는, 어, 너, 소리 뭐야? 있다. 누구 있다. 누구 있다.
누구 있다고?
어, 소리 내 앞에 분명 났어.
내가 가질게.
이 앞집에 있다. 이 앞집. 문 여는 소리 난다.
앞집?
소리 있다. 어. 소리. 분명히 말해서 소리. 무조건 있어. 무조건.
앞집이 어디야?
내 앞집. 여기 뭐라 해야 되지? 내가 핑 찍어줄게. 잠깐만.
파란 집?
아파트, 아파트.
아, 아파트.
어.
있나?
무조건 있어. 무조건.
어, 열려있어, 열려있어.
어떻게 갈까, 여기 안에?
어디? 어디?
어, 문 열었어, 문 열었어, 여기.
오케이, 갈게. 침투할게. 소리가 난다.
어, 내가 먼저 가.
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올 거야, 올 거 같은데? 얘네도 우리 발자국 소리 들어서.
아, 발견, 발견.
조심해, 조심.
아, 잠깐만. 어, 조심해, 조심해.
빨리빨리 오빠 도와줄게. 어딘데, 위치? 아파트 아니야?
어, 내 앞에, 내 앞에 두 명, 내 앞에 두 명.
도망쳐, 도망쳐.
못 도망쳐, 못 도망쳐.
같이 들어가.
<laughs> 아, 난 이쪽이었어. 오, 뭐야?
캐리지.
<laughs>
아니, 이거 좀 아깝게.
아, 내가,
일단 쉬고 있어. 오빠 하는 거 봐. 좀 배워야겠다.
<laughs>
너는 지금 게임 할 게 아니고 배워야 될 때네, 좀. 보니까.
알겠어. 아, 나 오빠랑만 하면 못해줘.
미니스야겠다. 내가 잘해서 영합이 말이 안 돼, 내 영합이 지금. 배율이 없는데 배율은 구하면 되니까.
어, 나 배율 있어, 나 배율 있어.
어디? 시체 어딨어?
내 시체, 내 시체. 거기 뒤로 가봐. 아니, 거기 말고. 저기 계단, 계단, 계단.
계단?
안에, 안에. 아니, 밑에, 밑에, 밑에.
여기?
거기, <laughs> 아니, 그 뒤에.
아, 미안.
아니, 아니, 아니. 계단, 계단. 계단 지하에.
계단. 계단 지하? 아, 여기, 오케이. 와, 너 혼자 꿀집 털었네, 역시. 어?
<laughs>
먹을 거 많네?
그거 내 거 아니야. 쟤네 거야.
오케이. 붕대가 너무 많네. 갖다 버려야겠다. 아니다. 가방 3렙이니까 천천히 하면 돼. 좋은 모습 보여줄게. 메모해. 하는 거.
아,
오케이. 일단은 지금 봐봐. 자기장이 오니까 파밍은 이 정도면 다 한 거야. 이제 싸워서 애들 또 잡으러 가면 돼.
음.
카페 털었어요, 자?
아니, 뒤에는 안 털었어.
아, 12게이지. 아, 눈치가 아니고 못 봤잖아. 멍청한 새끼야. 못 본 거 아니야. 기다려봐. 오케이. 오, 레드 존 때문에 사운드 갈리는데? 효주야, 너도 갈려?
아니?
레드 존 때문에 사운드 오지게 갈리네. 수류탄 먹고.
이렇게 구상 7개 메딕인데 그냥. 구상 8개.
여기가 꿀이네.
일단은 아까 차 봤으니까 차 있는 곳 가서 차 타고 밀배엔딩 느낌이 나거든. 좀 냄새가? 두세 번 정도? 미안한데 안 할게. 내가 자꾸 어중간하게 오버워치 배그 왔다 갔다 하면 서로 다 잃어. 아시겠죠?
검문하자, 검문.
검문 당하자고?
<laughs> 아니, 하자고.
오케이. 그러면 검문 쪽에 따개비 쪽에서 미니로 그 고춧가루 뿌리러 갈게. 생각을 잘해야 되거든요. 사실 53명이면 그치, 나 때문에 구독한 사람도 많은데, 근데 그거는 이게 게임 시장이 빠르게 변하잖아. 근데 형들도 뭐 보면은 뭐 그냥 세상이 빠르게 변해. 그거에 맞춰서 타야지. 계속 안 되는, 만약 진짜 원래 지금 완전 망게임인데 계속 붙잡고 있는 것도 내가 봤을 때 좀 그래.
응.
효주야 어떻게 생각해? 동의해?
어, 맞아.
동의하시죠.
아, 팬가입 감사해요.
동의 한 표 얻었어요.
오버워치 근데 할 게 못 되는데, 요즘.
오버워치 어제 했잖아, 형들. 개판이라니까. 개판 아주.
맞아.
하자 있는 리액션. 아, 리액션 진짜 못하겠어. 오케이, 고마워. 일단 여기서 애들, 근데 이 자리에서 좀 역사를 많이 썼거든요. 이 자리 딱. 오늘 아침에도.
오빠, 여기가 검문이야?
검문이 아니고 여기서 망원경으로 보면서 애들 때려서 잡는 거지.
<laughs> 여기.
일단은 급할 필요 없어. 좀 좋은 자리야. 메모해놔.
여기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.
여기가 보면은 삼갈래길이야. 삼갈래길인데 여기서 다 볼 수 있단 말이야. 경치도 좋고 공기 좋아.
어.
여기서 딱 지나가는 게 다 보이거든. 그거 조심해.
<laughs>
지금 보면은 이제 이동해야 되거든? 개미 한 마리도 안 보이거든, 지금 내 눈에.
하이요.
이동해야겠다. 메모하고 있지? 존버축이라뇨. 예, 여포죠. 2킬한 거 못 보셨나요?
이거 오빠 검문 당할 것 같은데.
보트 구해 가야 돼, 보트. 보트 구하러 갈게, 보트. 쥐포 뭡니까? 예? 왔다, 왔다, 왔다. 보트 딱 있네, 날 위한 보트. 저거 타고 넘어가면 돼. 운영 보고 있어? 배우고 있어? 효주야?
응, 근데 이거 시체 아니야, 왼쪽에? 아니네. 풀이구나.
집중해야 돼. 배틀그라운드는 한 목숨이기 때문에 항상 사주 경기를 해야 돼, 나처럼. 여길 타고 일로 가야지, 일로. 그냥 운영으로 1등 하는 거 보여줘도 돼? 운영으로?
<laughs>
검문 못 뚫어.
보여줘.
총알바지 돼. 오케이. 킥이어서 보급 먹으러 가자 했니? 죄송한데 그거 안 돼요. 예. 보급충이랑 여포는 다른 의미야. 절로 가서 따개비 지역에서 뿌리면 돼. 지금 보면은 약품도 많네. 이번 판 1등 할 수 있겠네.
몇 개 있어?
1등! 구상 8개. 메딕이야, 메딕. 오늘 솔랭 1등 했어.
오.
깨달음, 좀 얻었어, 친구야. 좀 뭔가 사운드를 잘 듣고 나대면 안 돼, 좀.
아.
위치를 알아야 돼, 위치를 무조건. 평범한. 효주야, 밥 먹었어?
어, 먹었어.
뭐 먹었어?
나 토스트. 오빠는?
나 안 먹었지. 나는 오전부터 하거든. 일찍 켜서.
아, 진짜?
먹으면서 해야지.
그냥 밤 새나 보네. 보통 이렇게 이때쯤 켜서.
어, 맞아. 거의? 거의 밤새.
거의 밤, 괜찮, 밤 새만해? 그거 힘들지 않아? 중간에? 새벽에?
아, 근데 낮에 게임하면은 좀 막 눈부셔서 안 보이지 않아?
어. 아, 밤에 좀 야행성이구나.
어, 나 야행성이야.
아, 그래? 좀 올빼미족이네.
게임은 밤에 해야 돼.
맞아, 새벽에 하는 게 재밌어. 좀.
맞아.
그렇지, 운영해야지, 운영. 여기서, 어? 뭐야? 아, 연료가 없네. 막 썼네. 아, 어차피 다 왔다. 다행이다. 다행이다. 그래서 자기장 위치 줄어드는 거 보고 내가 1등 먹어줄게. 메모하고 있어. 뭘 좋아해?
아이,
뿔테야. 이 멍청한 새끼. 아, 경태랑 뿔테랑 태자 돌리면 잡아가지고 언제 때려야 된다. 쇠파이프 형님 가셨나요? 파이프 형님 있으면 숨도 못 쉬었다. 어? 곤장 존나 맞았어. 수영 그만하고 싸우자고? 아, 근데 좀 박태환 메타 해야 돼, 박태환. 35명밖에 안 남았네. 이 원에, 아,
이 오빠 이번 시즌이 처음이야? 아, 그럼 rating 없어?
어,
아, 있었나?
나 rating 2000대야, 다. 2000, 2100, 2000, 이렇게.
아, 진짜? 어, 높네.
경태에 갔어. 그리고 인정왕, 맨날, 인정왕 쪽. 인정왕 맨날 오면 깨박이 턱트름 극혐이네. 이 소리만 해. 진짜 한 달째 그 소리만 하고. 제일 제거 대상 1순위야. 그 말하고 나가.
귀여워.
여기서 자기장 위치 줄어드는 거 보고. 우리 어제 우리 저번에 여기 있었던 거 기억나지, 호주야? 기억나? 데자뷰?
어, 여기서 몇 등 했지?
여기서 보면 돼. 그러게. 딱 이 자리였거든. 아, 뭐 조졌네. 완전 이거 어떻게 뛰냐? 이거 차고 해야 되는데? 갑자기 벌판에서? 와, 이거 신망했네. 와, 이 자기장이 아예 망했는데?
밀베에 차 많잖아.
오케이.
있을 것 같은데.
오빠 죽기 1분 전이래.
어? 1분밖에 안 남았어?
<laughs>
기다려봐. 차가 저 도로쯤에 있을 거야. 차 아무거나 구해서 가야겠다, 빨리. 와, 조졌네. 차 없으면 망하겠다, 이거. 와. 차가 이 도로쯤에 있어? 아니면 저 도로인가? 랜덤 아니야? 원래 저기쯤 많던데, 참, 저기. 원래 일로,
큰 길, 저거 다시야 아니야? 저거 앞에?
어? 다시야?
오른쪽, 오른쪽. 저거 집 앞에 가려졌다.
오른쪽.
보이지, 보이지? 다시야.
미안해, 내 리신이야, 좀. 안 보여. 미안.
저 노란색 저거 차 아닌가?
노란색? 여기 지금 노란색이 보여?
어, 저 오른쪽에 있잖아.
오른쪽에? 오른쪽 보는데. 어어어, 나이스. 아, 저 보였구나. 오케이. 효주야, 좋았다. 브리핑. 야무졌어.
네, 저 헬륨 먹었어요.
아, 이걸 어디로 자리 잡아야 되냐? 디귿자 건물에 무조건 있겠네. 어? 디귿자에서 어차피 나와야 되니까 이런 데 자리 잡고 능선 끼고 해야겠다. 능선.
거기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.
디귿자에 들어가면 뒤지지 않을까? 내가 저격수기 때문에 능선 같은 데 자리 잡고
<clears throat>
점점 노안돼 가는 느낌. 아, 내가 좀, 아, 내가 시력 좋았는데 하루 종일 게임하니까 진짜 낮아지던데. 내가 그래도 유일하게 안경 안 써. 1.0은 돼요. 양쪽 시력. 요새 안경 쓰신 분들 많지 않았어. 여기 자리가 좀 애매하긴 해도 잠깐 자리를 진짜 어떻게
저기 숨자. 1평집.
보급 1평 저기? 좋겠다. 저기 나쁘지 않아. 오케이. 저기 숨을게요. 숨어서 연명하면서 곱등이 마냥 살아있어야 돼. 아무도 안 계시나요?
씨발.
어, 있다.
아, 이 새끼 빵빵족 또 왔네. 뒤에서 쏜 건데 이거 위치가 해우소인가? Come on! 잠깐만. 와, 이 빵빵족 조적. 뭔 어그로야. 아, 나 이 빵빵족 조졌네. 제가 나 쏘던 애들이 쟤도 보고 있으니까 쟤네들이 싸우면 좋겠다. 자, 문 닫아. 뭐야, 문 뭐야. 아, 잠깐, 자기장? 인디안인가? 와, 뭐야, 이 새끼들. 포이당, 와, 고막 터치기에서 나오네. 미친 새끼들아. 너넨 뒤졌다, 그냥. 겁나면 혼난다.
<laughs> 개웃겨. <laughs>
와, 미친놈들이네, 이거. 아, 얘네가 왜 안 때리냐? 쟤 뒤에서. 나왔다, 이 새끼들아! 덤벼! 맞아야 혼나지, 맞아야.
우와.
어, 씨발, 미안해요, 미안해. 저게 안 터져. 별의별 미친놈들 다 뭐. 아, 뭐야, 씨발! 뭐야!
뭐야. <laughs>
와, 수류탄 언제 깠어? 와, 정말로 도련놈들이네. 고막 터치기 해서 일부러 사람 나오게 하네. 차 터진 줄 알았어, 차. 와. 어, 씨발, 미안해요, 미안해. 저게 안 터져. 별의별 미친놈들 다 뭐. 아, 뭐야, 씨발! 뭐야!
뭐야. <laughs>
와, 수류탄 언제 깠어? 와, 정말로 도련놈들이네. 고막 터치기 해서 일부러 사람 나오게 하네. 차 터진 줄 알았어, 차. 와.